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여기 오신 분들은 김장을 다 마무리하신 분들인가요? 아니면 그 다음 주에 하실 분들인가요? 오늘 또 권사님, 장로님 안 보이시길래 또 독감이 오셨나 감기가 오셨나 싶었는데, 아, 김장하시느라. 저는 오늘 여러분 김장을 하듯이 또 말씀을 잘 마무리 버무려서 여러분과 함께 은혜 말씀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금요일 아빠 기도 시간에 우리 십일월에 다니엘 기도회로 이렇게 모여서 함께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 사실 어려웠었는데요. 다음 십일월 합동 구역 예배도 함께 드리면서 이 번제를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제사장은 이 번제단의 불을 절대 꺼뜨려서는 안 된다. 불이 끊어지지 않도록 해야 된다. 그래서 항상 끊임없이 번제단의 불이 타올라야 한다. 그래서 이 성막과 성전에는 특별히 세 개의 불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번제단의 불, 그리고 등잔대의 불, 분향단의 불, 이 세 가지가 이 성막과 성전 안에 있어야 할, 절대로 꺼뜨려서는 안 될 분이라고, 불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불은 바로 오순절에 마가의 다락방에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함께 기도하며 오로지 전심으로 일심으로 기도할 때 임하였던 그 성령의 불을 의미하는 것들입니다. 지금 제사장이라는 직분이나 직책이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거룩한 제사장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 우리도 절대로 이 불을 꺼뜨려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라. 성령의 불을 끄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예배의 불을 끄지 말고, 말씀의 불을 끄지 말고, 기도의 불을 끄지 말아라. 다니엘 기도회라면서 첫째 날과 거짓 마지막 날에 하나님 주시는 말씀이 있었는데, 무릎으로 승부하라. 그리고 기도를 멈추지 말아라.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양 중에 기도를 멈추지 말아라. 이제 역전되리라. 기도를 멈추지 말아라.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기도를 멈추지 말아라.
원망하지 마라. 너의 입을 지켜라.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 너 입에서 기도한다 그러면서, 찬송한다 그러면서, 감사한다고 그러면서 내 입에서 원망의 소리가 나오는지 찬양의 소리가 나오는지 저들은, 원수들은 너들의 입을 주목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마음을 빼앗기지 마라. 내가 널 도우지 않는다는 소리에. 사람들이 막 그러죠. 너 기도해봤자 하나님이 안 들으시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안 도우시는 것 같은데? 너 그런 소리에, 사람의 소리에, 사탄의 소리에, 마귀의 소리에 절대 마음을 뺏기지 말아라. 너의 모든 게 불리해도, 모든 게 불리해도 너는 기도를 계속해라. 기도를 멈추지 말아라. 내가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기도를 멈추지 말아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무슨 얘기예요? 지켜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를 멈추지 않는다면, 기도를 쉬지 않는다면, 기도의 불을 끄지 않는다면, 항상 지켜보신 하나님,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일하시는 하나님, 알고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반드시 역전시켜 주실 것이다. 할렐루야. 저들의 힘이 너를 압도하고 저들의 입이, 힘이 내 숨을 조여도 너는 보리라. 기도의 능력을 내가 역전시키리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말아라. 전후자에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예배를 멈추지 않고, 말씀을 멈추지 않고, 기도를 멈추지 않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아니, 다른 사람 축복하라는데 왜 이렇게 그냥 축복을 하시면 축복이 온다니까. 아멘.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더 크게 당신을 축복합니다. <laughs> 당신을 축복합니다. 그래요. 하나님 뭐라 그래요? 받는 것보다 뭐요? <laughs> 주는 것이 복이 있다 그래서. 그럼 축복도요, 계속 선포하세요. 계속 축복하시고. 이 축복이 기도고요, 기도가 축복이고. 할렐루야. 자, 오늘 정말 이렇게 예배의 불을 끄지 않고, 말씀의 불을 끄지 않고, 기도의 불을 끄지 않은 우리에게 하나님 또 말씀을 주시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굉장히 반복되고 있는 단어가 뭐냐면 염려하지 말라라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누구나 크고 작은 염려를 가지고 살아가요. 염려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염려가 없는 사람은 그래서 뭐요? 죽은 사람은 염려가 없다 그래요. <laughs> 살아있는 사람에게는 염려가 있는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건강을 염려하고, 일을 염려하고, 자녀들 염려하고, 재정을 염려하고, 관계를 염려하고, 이게 우리 마음속에 있는 염려, 근심, 걱정, 이걸 뭐요? 삼 종 세트라고 얘기하는데 그거 가지고 함께 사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고 그래요. 염려를 영어로는 worry라고 하고요, 독일어는 würgen이라고 표현 쓰는데 목을 조르다, 질식시키다. 그래서 염려는요, 느린 형태의 자살로 이야기합니다. 그 염려 잘 보세요. 살인이 아니라 이 염려는 느린 형태의 자살이에요. 즉 염려는요, 자기 자신을 죽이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죽이는 염려 속에 살고 있는데 아주 느린 형태로 이렇게 영향을 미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거는 염려는 단순히 우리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굉장히 중요한 믿음의 문제로 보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여러분 삼십 절에도 보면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염려하는 게 이 믿음이 작은 것이라고 말씀을 하면서, 그러면 이 믿음은 어떤 믿음을 가져야 하는가? 여러분 이십사 절입니다. 이십사 절 하반절에 보면 계속 볼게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뭐요? 이 믿음은 하나님이냐 재물이느냐 선택하라는 거예요. 또 이십일 절에 말씀하세요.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내 마음이 하나님을 선택하느냐 재물을 선택하느냐. 너는 하나님이냐 재물이냐. 그럼 뭐요? 하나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뭐요? 염려가 사라지는 거예요. 염려가 틈을 타지 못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과 재물 사이에서 이 재물을 섬기고 재물을 주인 삼을 때 뭐요? 거긴 계속해서 염려가 생겨나게 된다는 거예요. 이 염려라는 말은 또 헬라어로 메림나오라고 하는데 이건 나누다, 분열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재물을 두 주인을 섬길 때 마음이 나눠져요. 거기서 뭐요? 염려가 나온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보물을 생각할 때 마음이 나누어져서 거기서 뭐요? 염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탐심 사이에서 염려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뭐예요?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 믿음을 지키고 살 때 우리는 정말 염려거리, 걱정거리, 근심거리가 이렇게 많은 세상 속에서 우린 뭐야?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주인 삼는 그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첫 번째 메시지는 뭐죠? 내가 주인 삼은 것들을 다 내려놔야 돼요. 그게 재물일 수도 있고, 그게 뭐요? 일일 수도 있고, 그게 건강일 수도 있고, 그게 관계일 수도 있고, 내가 지금 하나님처럼 붙들고 사는 하나님과 이 내가 주인 삼은 것 중에 계속 저울질하고 있는 이거를 열어 내가 주인 삼았던 걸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주 되심을 인정하는 삶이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 잘 아는 찬양 있잖아요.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이 찬양을 작사 작곡한 전승현 형제가 있어요. 이분은요, 전문적인 찬양 작사 작곡가가 아니에요. 경희대학교 여러분 의과대학 출신의 지금 의사 선생님이에요. 근데 이분이 대학 생활을 할 때 씨씨씨 거기 의료 선교단체 아가페에서 찬양 인도를 했어요. 근데 기타도 못 쳐요. 악보도 못 봐요. 근데도 하나님 앞에 신실한 찬양 인도자였어요. 하루는 인도를 하는데 이 성도들의 마음이 같이 찬양하는 우리 대학생들 형제 자매 마음이 너무 나누어지고 하나가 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드려지지 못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인도했어요. 찬양을 인도했는데 그 마음이 너무나 답답한 거예요. 이렇게 예배 드리면 안 되는데, 이렇게 말씀을 들었고 이렇게 기도하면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 건데, 집으로 돌아와서 계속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기도하고 고민하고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모습으로 계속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뭐 찬양한다고 이게 될까요? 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 마음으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주인 삼은 걸 다 내려놔라. 네가 사랑했던 거 다 내려놔라. 자, 이 가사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음물 하나님께서 주셔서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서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라 하는 이 찬양의 가사와 곡이 완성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염려를 이기는, 염려를 놓아버리는, 염려 없이 사는, 오늘 이건 믿음인데 이 믿음은 뭐예요? 하나님을 선택하는 믿음, 하나님을 붙잡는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아닌 내가 주인 삼은 것들을 다 내려놓고, 내가 사랑했던 것을 다 내려놓고 오로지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만을 사랑하고 주님만을 믿고 주님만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사는 이 삶 속에 하나님이 염려 없는 인생을 축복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신앙은요, 하나님이 최우선이 되어야 된다. The first, 하나님이 최우선이 되어야 된다. 미국의 여러분 달러의 지폐에 보면 거기 분명하고 선명하게 찍혀있는 글귀가 있어요. In God we trust. We trust in God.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첫 번째입니다. 라는 그 고백을 드리게 되고요. 우리가 여러분 믿음이 첫 번째가 되어야 돼요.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시고 싶어하는 것은 뭐예요? 믿음이에요. 뭐야? 하나님이 최우선인 믿음, 하나님이 주 되시는 믿음, 하나님이 왕 되시는 믿음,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이 믿음을 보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 삼십삼 절에 기도가 먼저입니다. 염려가 먼저가 아니라 기도가 먼저야 돼요. 그리고 그 기도 중에서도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게 먼저여야 한다는 거예요. 야고보서 사 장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너희가 지금 받지 못하고 얻지 못하는 건 뭐예요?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목사님 저 매일 기도하는데요. 쉬지 않고 기도하는데요. 혹시 그 염려 아니세요? 혹시 염려를 착각해서 혹시 기도인 줄 착각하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기도가 먼저입니다. 너희가 얻지 못하면 기도하지 아니하기 때문이고, 그리고 구하여도 얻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합니다. 염려를 기도라고 착각하고 계시진 않나요? 내가 정욕으로 쓰려고, 탐심으로 쓰려고, 욕심으로 쓰려고 구하는 게 이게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이라 착각하고 계시는 건 아니에요? 너희들이 먼저 기도해야 될 것이 있다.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다. 그래서 이 육 장의 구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너는 이렇게 기도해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먼저 해야 될 기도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먹을 것, 입을 것, 쓸 것 구해야죠. 필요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기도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이 기도의 우선순위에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지키다라는 말이 뭐예요? 분열되지 않도록, 나누지 않도록 이 마음을 붙잡아 주신다. 염려보다 기도를 먼저 해라. 기도할 때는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라. 뭐요? 하나님이 먼저다. 믿음이 먼저다. 기도가 먼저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거, 내 먹을 것, 입을 것, 쓸 것, 이게 믿음의 문제예요. 내가 먼저 믿음으로 먹을 것, 입을 것, 쓸 것을 구할지, 아니면 믿음으로 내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할지, 이 믿음을 하나님이 보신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삼십사 절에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내일은 투모로우, 내일은 내 일이 아닙니다. 내일은 나의 주권이 아니에요. 내일은 나의 영역이 아니에요. 내일은 내가 간섭하고 내가 염려하고 내가 근심하고 혹 내가 기도한다 할지라도 내일은 투모로우, 내일은 내 주권이 아니에요. 내 영역이 아니에요. 그러니 여러분 맡기십시오. 믿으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아십니다. 하나님이 보십니다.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거죠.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주 되심을, 내가 주인 삼은 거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오직 믿음으로, 오직 기도로 그리할 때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이루시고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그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고.
The first. 그리하면 the best로, 하나님 가장 좋은 것으로, 필요한 것으로, 꼭 맞는 것으로, 알맞은 것으로 우리가 구하여도 구하지 아니하여도 다 하시는 하나님께서 이루심을 믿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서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자로, 오늘 기도자로, 오늘 하나님 앞에 서게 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염려, 불안, 근심, 걱정, 하나님 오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으로, 이 말씀으로, 기도로 하나님 영광되게 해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